아내가 퇴근하고
여보, 나 퇴근했어.
여보 수고했어. 빨리 손 씻고 밥 먹자. 내가 저녁 준비 다 해놨어.
아내는 거실을 보더니
당신 오늘 청소 안 한 거야?
식사하고 바로 치울게.
당장 이리 와봐.
왜 그러는 건데?
아내는 돌변하며
왜 그러냐고? 눈깔 있으면 쳐다봐. 내가 가죽 소파 관리 잘하라고 했지. 테이블은 이게 뭐니? 처먹었으면 치워라 제발 좀.
알겠어. 식사하고 바로 치울게.
이렇게 해놓고 밥이 목구멍에 넘어가니? 지금 당장 빨리 치워.
쉬쉿. 지금 장인어른 집에 와 계셔.
거짓말 하지 마. 아빠가 이 시간에 어떻게 우리 집에 온단 말이야.
어르신이 나오고
아, 아빠, 아빠가 연락도 없이 어쩐 일이세요?
뺨을 날리고
내가 널 그리 가르쳤어?
아버님 진정하세요.
너는 항상 남편을 이렇게 대하는 거야?
아, 아빠.
내가 어떻게 너처럼 남편한테 폭언하는 딸을 낳았는지 정말 부끄럽다. 무릎 꿇어?
사위에게
최서방 미안하네. 내가 여식을 잘못 가르쳤네.
아, 아닙니다. 장인어른 제가 죄송합니다.
내가 자네 부모님 뵐 면목도 없네.
아버님 진정하시고 제가 물 한 잔 갖다 드릴게요.
아빠 죄송해요. 잘못했습니다.
내가 누차 당부했잖니. 남편을 공경하고 시부모도 공경하라고. 남편을 대할 때는 존중하고 배려해야 한다고.
이어서 어르신은
물론 네가 직장 생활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 아빠도 잘 알고 있어. 그리고 남편이 조금 부족하고 성격 차이는 있겠지만 최서방처럼 착한 사람도 찾기 힘들어? 내가 제일 사랑하는 큰딸이 하는 행동을 보고 아빠도 오늘 무척 놀랬단다.
아빠, 제가 요즘 예민해서 그랬어요. 앞으로 조심할게요.
어르신이 사위에게
최서방 아까 그거 가져오게?
상자를 가져오고
일어서거라. 다음 주가 너희가 결혼한 지 십 년 됐더구나. 이건 내가 결혼 십 주년을 맞아 특별히 준비한 비치 목걸이다.
목걸이를 걸어주며
이 목걸이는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더 행복한 부부로 살아가라는 아빠의 축복이 담겨 있단다. 그리고 오늘 손찌검한 거 용서해주렴?
아니에요. 아빠, 제가 죄송하고 감사드려요.
그래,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
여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앞으로 청소 잘할게.
따끔하게 훈계한 어르신이 잘했다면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